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오 분 설교 시작합니다. 살다 보면 친구들로부터 내 제안이 거절되기도 하고, 내가 친구한테 뭔가 이렇게 좋은 것을 선물을 주려고 해도 거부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을 제안하거나 주려고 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겠어요. 그죠? 어, 그거는 우리가 거절을 당해보면은 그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좋은 선물, 아브라함과 약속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눈앞에다 두고 정탐꾼이 갔다 와서 한 이야기에 그들은 간담이 녹아버렸고, 민수기 십사 장을 보니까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괜히 이끌어내서 저들의 칼날에 우리를 죽이시려 하는구나. 자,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한 지휘관을 세우는 사건이 민수기 십사 장에 나타납니다. 그랬더니 민수기 십사 장 삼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보시고 진노하시죠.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 돌게 하십니다. 그 당시 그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엎드러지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 이제 사십 년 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또 그 땅을 들어가기를 거부하고 요단 동쪽 땅, 그 땅의 아름다움을 보고 거기에 남기를 요구합니다. 여호수아가 진노합니다. 그래도 그들은 자기 의견을 굽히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들에게 허락을 하지요. 그런데 그 후, 사건이 그 훗날 어떻게 나타나나 봤더니 역대상 오 절입니다. 역대상 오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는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다시 말하자면은 앗수르에 가장 먼저 잡혀가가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까지 돌아오지 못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거부한 결과입니다. 신약의 시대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유업을, 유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죠. 거절한 결과 이천 년 동안 그들은 온 세계에 흐트러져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물을 거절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결과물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도 들어가긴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을 못마땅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과 아세라가 주는 그 풍요로움을 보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따르지 않는, 불순종하는 결과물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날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로 주셨습니다. 세상에 그거보다 더 좋은 선물이 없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보이는 다른 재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소홀히 여기지는 않는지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 그 결과는 뻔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